Hello everybody, this is Jiyoung Kwak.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원스쿨의 곽지영입니다. 자, 오늘은 저하고요, 양식과 연계가 되어진 문제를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전략을 설명해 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양식과 연계가 된 거는 어떠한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을까 유형을 한번 먼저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광고, 회람, 이메일 등과 다양하게 연계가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정보성의 글이기 때문인 거죠. 정보를 던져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에 대한 사람들의 어떤 이메일 반응들이 있을 거고요. 또는 이제 어떠한 정보를 주고 이제 그 내용이 광고글로 이어지게끔 하는 내용들도 있을 겁니다. 어, 비서술형 지문으로서 양식 지문은 다양한 종류가 존재할 수밖에 없다. 자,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면 신청서, 어, 광고글을 주고 신청서를 주겠죠. 그죠? So fill out the form if you're interested. 그리고 evaluation form, 평가서도 있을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우리는 지금까지 이러이러한 서비스를 다 제공했는데 여기에 대한 당신의 코멘트를 기재를 해봐라. 그래서 evaluation form도 존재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역시 서비스를 주고 광고글을 주고 그 다음에 뭐 주문하고 싶으면은 order form에다가 fill out the form이라고 할 수도 있을 거고요. bill, 고지서 줄 수 있고 송장 줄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comment card, feedback. 이거는 사람이 직접 서술하는 거예요. What I think. 내가 어떻게 생각했는지 또는 서비스에 대한 나의 만족도는 어땠는지를 서술하는 그러한 형식의 comment card, feedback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양식 지문이라는 것은 순수하게 백 퍼센트 정보를 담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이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연계가 꽤 많이 되어지겠죠. 음. 그리고 어디에서 많이 문제가 출제가 되어지냐면 유의사항 그리고 comment, 이거는 정답으로 바로 이어지게 될 겁니다. 어떠한 광고를 줘요. 서비스, 우리는 이러이러한 서비스를 이제 제공합니다. 그러면 그거를 직접 경험한 우리 customer님이 comment card, feedback을 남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남긴 그 부분이 연계되어지는 문제의 정답으로 채택이 되어질 가능성이 꽤 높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걸 염두에 주시면서 내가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 부분을 이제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죠. 여러 종류의 양식 지문을 접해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즉, 어떻게 생겼는지를 여러분이 머릿속에 이미 담고 계신다면 필요한 부분의 정보는 여기에 위치했더라 라는 거를 빨리 나의 눈을 그쪽으로 향하게끔 여러분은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다양한 정보들에 많이 이제 양식들에 많이 노출이 되셔서 어디에 어떤 정보들이 있는지를 평상시에 좀 기억을 해줄 노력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럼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문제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까지 이렇게 다섯 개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연계 문제 뒷부분에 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십 번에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구나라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지문들에는 announcement와 comment card를 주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announcement는 또 공지 내용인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우리 고객님이 본인이 어떻게 생각하셨는지에 대한 피드백을 기재한 comment card를 주겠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오, 이게 이제 양식에 관련된 연계 문제인 거죠.
Announcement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Shine Dental Surgery 그리고 주소 뿅 이렇게 나와 있고요. We understand that the dentist's office is not a popular place to go. 우리 이해합니다. 치과라는 곳이 꼭 그렇게 가기에는 인기가 있는 장소가 아니라는 것을, 저도 치과 가는 거를 어, 그 어떤 것도 정말 싫어하기 때문에 공감이 완전 됩니다. So, we have taken steps. 그래서 우리가 단계를 밟았다. 보장해 줄 수 있도록 무엇을 that 이하를 that your visit is as comfortable and relaxing as possible. 가능한 너의 방문이 편안하고 또 이제 relaxing, 편해질 수 있도록. Situated in the busy um, city center, 아주 아주 번잡한 도시 중심에 위치해 있는 우리의 dental surgery는 제공합니다. 무엇을? 똑같은 그러한 편리 시설들을 제공되어지는 우리의 main surgery에서. 그리고 우리는 we are committed to keeping our patients comfortable in any situation. 그 어떠한 상황에서든 어, 환자님이 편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우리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Our waiting area, 고, 이제 waiting area는 기다리는 장소를 얘기하는 거겠죠. Have full internet service, 인터넷 서비스 다 제공하고요. Large selection of magazine, 잡지도 뭐 이것저것 다 제공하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도 제공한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announcement는 결국 우리 dental surgery가 가지고 있는 환자들을 배려해서 마련한 공간이 있고 이것이 있다라는 것을 환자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부담 가지지 말고 딴 데는 안 돼 있으니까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우리 치과로 와주십시오가 이제 핵심인 거예요. Our complimentary treatment room amenities include, 어떠한 시설들이 이제 준비가 되어 있냐면 juice bar 있습니다. 그리고 어, 특별히 만들어진 의자가 있습니다. 안락함을 위해서. 자, 그리고 뭐 이런 blanket도 있고요. Warm and moist towels to freshen up after dental treatment. 어, dental treatment 이후에 날 닦을 수 있는 뭐 이러한 타월들 준비가 되어 있고, chewing gum to freshen your mouth. 그리고 aromatherapy neck pillows, 그리고 state-of-art air conditioning and heating system 뭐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이 대부분의 것들은 our standard room에서 제공이 되어지지만 first class patients를 위해서는 특별 이제 위해서 특별히 또 준비한 서비스가 있어요. 뭐지? 하고 봤더니 영화를 볼 수가 있고 그 천장에 mount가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것도 아, flat panel 텔레비전으로 and use our 엠피쓰리 players, 음악도 들을 수 있습니다. 어, 특별히 선택된 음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오케이, nice. 이게 이제 어, first class에서 누릴 수 있는 특별 혜택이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이 부분을 보고 comment card, 손님이 방문을 하고 준 피드백이 남겨져 있습니다. 그쵸? 쭉쭉쭉. 누가 언제 방문을 했고 어떤 서비스를 누렸고 만족했는지 만족하지 못했는지를 체크하게 해주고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떻게 생각했는지 본인이 직접 서술하기까지 만들었네요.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What is indicated about Mister Thomas? Mister Thomas에 대해서 언급된 바는 뭔가요? 어?
아까 전에 우리 이 사람 이름 봤었죠. 어디에서? Patient name. 아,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겠구나. Comment card의 내용을 내가 잘 봐야 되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He was treated in a first class room. First class room에서 치료를 받았다. 오, 그 서비스 누렸을까요? First class room. 핵심 단어입니다. 그러면 이거에 대한 정보를 우리가 얻으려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그렇죠. Announcement로 가야 됩니다. Announcement에서 first class 손님들에게는 특별 혜택으로 이러저러한 걸 드립니다. 자, 그 내용도 우리가 봤어야 됐겠죠. He saw an advertisement for the business. 사업을 위해서 광고를 봤다. He is a returning patient at Shine Dental Surgery. 돌아온 환자다. 원래 딴 데 갔다가. He attended his appointment with a friend. 친구와 함께 방문했다. 오케이, 좋아요. 자, 그러면 어디로 갔어야 됐죠? 우리가 봤던 두 내용 공지사항에서 announcement의 후반부에 first class service를 언급해 줬단 말입니다. 거기를 우리가 봐야 돼요. 그리고 이 사람이 그 서비스를 누렸는지 안 누렸는지 comment card를 통해서 우리가 또 판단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럼 우리는 first class service 어디에서 받는지 기억해요. 그쪽으로 갑니다. 뿅! First class patients may also enjoy, 역시 누릴 수 있습니다. 천장에 부착한 flat panel 텔레비전으로 영화를, 그리고 우리의 엠피쓰리 플레이어도 들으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음악도 들을 수 있고 영화도 볼 수 있다. 자, 그럼 이 사람은 음악도 듣고 영화도 봤을까요? 자, 한번 볼까요? Um, The treatment room and amenities were second to none. 아주 훌륭하다. I felt some pain while the dentist treated me. 아팠지만, but I appreciated being able to listen to music during the treatment. 아하. 치료를 받는 동안에 음악을 들을 수 있었던 부분에 대해 감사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장소는? 그렇죠. First class였던 거예요. 아, 이 사람이 first class를 누린 사람이었던 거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문제와 보기를 먼저 봤었죠. 자, 그래서 우리가 뒤 내용, 여기 문제와 보기에서 줬던 키 단어들을 통해서 첫 번째 지문과 두 번째 지문에서 정보를 캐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 정답은 바로 일 번이구나라는 거를 선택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오케이? 네. 자, 연계 지문 문제와 보기를 통해서 어디 어디에서 우리는 정답을 찾을 수 있는지 바로 훅 하고 들어오니 어때요? 부담감이 훨씬 더 줄어들죠? 이 전략들을 잘 숙지하셔서 여러분이 문제를 풀며 응용, 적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You did a good job. I will see you next time. Bye guys.